그럼 그냥 조용히 왔다가 가면 안 돼?
Come on, you know you'd regret it if I didn't stop by and see how my little sis was doing.
하나도 안 서운하거든?
So let's meet up for lunch tomorrow. Sorry, my schedule is a bit tight, and it seems like that's the only chance. So, see you at noon? Oh, it was Serin High School for Girls, right? Okay, well, I'll pick you up at the gate.
아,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긴 뭐 어떡해. 내가 잠시 거기 다니는 척하면 되는 거지? 아, 교복. 교복은 어디서 구하지? 오빠!
우리 오빠는?
촬영 나갔는데.
벌써 나갔어? 나랑 같이 가지.
한나 너도 세린여고 다녀?
그래. 넌 그것도 몰랐어? 전 국민이 다 아는 상식을 혼자 모르고 있어.
그럼 나 너한테 부탁 하나만.
싫어 싫어, 무조건 싫어.
왜? 들어보지도 않고?
들은 걸로 치고 거절한 걸로 치자.
하긴 대놓고 빌려달라는 것도 이상하긴 하지. 아, 그래서 어떡할 거야. 아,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다.
아, 연예인 같아.
오케이, 컷! 자, 다른 거 다 됐고, 어? 마지막으로 바스트 한 번만 더 따자. 어?
저 감독님, 이거 대사가 너무 오글거리는데 내가 기적이란 게 좀.
그래?
강태준, 너 기적 맞잖아. 너 진짜 기적이야. 화이팅!
저건 왜 자꾸.
그냥 이렇게 가. 아, 쟤도 너보고 기적이래잖아. 가자. 응? 자, 렌즈 바꾸고 한 번 더 갑시다.
야, 근데 태준이가 진짜 대단하긴 대단하다.
응. 왜?
아니, 이젠 하다 하다 기저귀 씨에프까지 찍는 거잖아.
기적이?
응. 내가 바로 기적이다! 응, 굉장히 도전적이야. 이거 씨에프 나오면 완전 대박 나겠는데?
야, 기적이가 그런 말이 아니라.
응? 응, 왜 그래? 무슨?
잠시만.
응. 기적이 아니야?
아니지. 야, 태진이 기저귀면 됐다며? 치.
정말 어쩔 수 없는 긴급한 상황이라 교복을 잠시 빌려갑니다. 금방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가발도 잠깐 빌릴게요.
아무래도 네 팬이 슬쩍 들고 간 모양이야. 남자 학교니까.
짜증나 진짜! 이래서 어릴 때부터 선녀와 나무꾼 같은 스토킹 권장 전래동화를 애들한테 보여주면 안 된다니까! 아, 소름 끼쳐!
빨리, 더 빨리! 자, 더 빨리! 빨리 무릎 붙이고! 더 빨리!
삶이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 마라.
야, 무릎 붙이고! 더 숙여! 그렇지!
하늘이 내 곁을 지켜줄 거야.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너의 발걸음이 힘겨워 소리내어 주저앉아 한숨 쉬어보지 마.
그렇지! 고개 들고! 고개 들어! 이 미터 삼십이야. 태준이 최고 기록. 일단 느낌만 익혀둬.
당당하게 하늘을 봐. 이제 시작일 뿐이야.
야, 거의 넘었어. 피니시 동작만 조금 더 다듬으면 되겠다. 딱 깻잎 한 장 차이로 걸렸어.
깻잎이 한 장이든 두 장이든 어쨌든 못 넘은 거잖아요.
깻잎이 한 장이냐 두 장이냐에 따라서 메달 색깔이 바뀌는 건 몰라.